Five?
네? 기 사장님이세요?
어,
저는 홀 서빙 면접 불었는데요. 네, 김토닉.
한국 온 지는 얼마나 됐어요?
저 일 년 됐어요.
근데도 한국말 잘하시네요?
사람인데요?
음, 그 호프집에서 서빙해 보신 경험은 있으세요?
아, 아니요. 없어요.
없죠?
저 한국 사람이에요.
어, 네. 네.
내일부터 일할 수 있어요?
아, 네, 콜이요.
네?
그, 그러니까 할 수 있다고요.
아, 콜. 음, 그럼 이제부터 같이 일할 사이니까 말 편하게 할게.
아, 네, 콜이요.
콜.